지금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일자가 안 잡히면서 이번 주에 선고된다 아니다 다음 주다 각하다 기각이다 인용이다 아주 말들이 많은데, 일단 저의 이 하나를 보면 열을 나는 촉으로 헌법재판소를 싹 들여다보잖아. 그럼 일단 난 문형배가 보여. 이게 왜 그러느냐? 여러분도 문형배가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인 건 다들 알잖아. 그리고 문형배가 했던 말이 뭐냐고. 지가 좌익 우리법 연구회 중에서도 제일 왼쪽에 있는 아주 좌익 중에 상좌익 빨치산이라며. 그리고 문형배가 여지까지 했던 짓을 보세요. 딱 하는 짓이 문재인 뺨치게 뻔뻔스럽고 조국 싸다구 날리게 음흉한 놈이 문형배 아니요. 대통령 탄핵 심리하는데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초시계를 갖고 와서 무슨 바둑판 마냥 사람을 쪼질 않나. 헌법재판관들이 써온 시나리오 지 맘에 들 때까지 고쳐쓰게 만들고는 정작 재판장에서 흔들어 제끼면서 지가 손도 안 댄 것처럼 말했다가 헌법재판관들이 들고 일어난 게 문형배라고. 그리고 뭐 이것뿐이요. 블로그에다 뻘글 쓰다 걸리니까 그제서야 지우냐고 허둥지둥대고 헌재가 무슨 도서관이요? 근무 시간에 독후감을 썼으면 죄송하다 사과를 할 것이지 꼭 생긴 대로 논다고 문재인 마냥 끝까지 변명이나 하고 말이요. 얘가 지금까지 하는 짓이 얼마나 좌파적이고 음흉 그 자체냐고. 그러니 대통령 탄핵 심리는 어땠어요? 딱 문형배 스타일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지 맘대로 싸질러 놓고는 지금 와서 수습이 안 되니까 아주 뒤질라 그러죠. 그리고 대통령 방어권이요. 여러분들 문형배 보면서 얘가 대통령 방어권 신경 써준 거 있으면 뭐 좀 나한테 가져와봐. 첫날부터 변론기일 마지막 날까지 윤석열 너 죽어봐라 하면서 대통령을 자범 취급했던 게 문형배 아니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형배의 우리법 연구예요. 이게 말이 좋아 우리법 연구회지 하는 짓은 완전 김일성 장학회 판사 모임 아니야. 6.25 때 우리나라 지켜준 유엔군들한테도 문형배가 뭐라 그랬어? 니들은 왜 우리나라 와서 통일을 방해했냐고 아주 쌍놈의 배은망덕한 말을 골라서 했죠. 그러면 여지까지 제가 했던 말들을 머릿속으로 한번 싹 정리를 해봐. 얘가 문재인 마냥 얼떨떨하게 생겼는데 하는 짓이 위아래 좌우도 없이 존나게 구리면서 또 음흉해. 그리고 얘가 좌파 간첩물이 들어서 애미애비도 몰라보고 유엔군한테 패드립을 박을 정도로 배은망덕하다고. 그리고 문형배가 지금 하는 일이요. 헌법재판소에서 소장 대행을 하고 있다니까. 그러면 얘 하는 걸 보면 입이 답이 나온 거 아니야? 사람을 판단할 때는 말보다는 하는 짓을 보고 판단해야 정확한데 문형배가 했던 말이나 썼던 글을 보라고. 뭐 하나 실력으로 정통한 구석은 하나도 없고 어딘가 사회 부적응자 같은 게 요즘 문형배 같이 생긴 애들이 민주당 시의원장에 많이 나타나잖아. 그러면 문형배는 윤 대통령을 어떻게 하고 싶겠냐고요.
지 애미애비 목숨을 구해준 유엔군한테도 왜 남의 나라에서 쌈박질하냐고 패드립을 박는 놈인데 북한을 주적으로 하는 보수가 배출한 대통령을 얘가 곱게 볼 리가 있겠어? 우리법 연구회가 하는 짓이 간첩질인데 문형배가 윤석열을 가만히 둘 리가 있겠냐고. 그러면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문형배 이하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의 생각은 어떨 것 같아요? 100% 인용이지 얘네들한테 무슨 다른 옵션이 있겠어요. 그런데 지금 헌재 판결 날짜도 못 잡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럼 여기서 한번 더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헌재가 문형배 포함해서 우리법 떨거지들까지 인용이 6이고 기각이 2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문형배가 날짜 잡아서 선고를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우리법 연구의 목적이 보수 괴멸인데 그 회장을 맡았던 놈이 두 명이 안쓰러워서 8대0으로 가자고 시간을 끈다? 이렇게 위아래 없고 좌우 없는 놈이 그런 생각을 하겠어? 그리고 좀 있으면 이재명 2심 재판 결과 나오는데 시간을 왜 끌어? 하루라도 일찍 선고해서 이재명 대법원 판결 시간을 벌어준 게 우리법 연구의 임무 아니야. 당장 이재명은 일주일이 아까워서 항소도 일주일 다 지어서 하고 대법원 선고도 언제 날지 모르는데 엿다 대놓고 이재명 엿먹으라고 시간을 끌어요? 이건요, 물리적인 이유가 아니면 그렇게 할 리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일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추측해 볼 수 있는 그 물리적인 이유는 뭐예요? 5대3 아니면 4대4니까 지금 문형배도 환장을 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시간을 끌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니까. 근데 이걸 보고 민주당 애들이 뭐란지 알아? 여지까지 8대0 인용만 주구장창 싸질러 됐으니까 애들이 지금 8대0 아니면 이게 수습이 안 되는 거요. 그래서 지들끼리 막 이거 8대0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고 정신적인 자위행위를 더럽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문형배는 애시당초 8대0을 만들 놈이 아니라니까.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 이제 다음 주면 이재명 선거법 2심 결과 나오는데 여기에 문형배가 지체할 시간이 어딨어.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파면시켜서 하루라도 빨리 이재명을 대권주자 만들어주는 게 우리법 연구회 애들이 출세하는 길 아니야. 그리고 한덕수 탄핵심리 평의도 다 끝났다며. 근데 왜 날짜를 안 잡고 죽은 아들 불알 마냥 그렇게 주물럭주물럭 하고 앉았냐고. 대통령 탄핵 심판 날짜를 못 잡겠으니까 지금 한덕수 날짜도 늘어지는 거지. 지금 당장 대통령을 날릴 수 있는 쪽수가 모였다 봐요. 그럼 한덕수 불러다가 그래 그동안 수고했다 하면서 못 놔주겠어? 근데 지금 왜 못 놔줘요? 놔주면 마은혁 임명이 물 건너가는데 지금 작대기 하나라도 모아서 윤석열을 내쫓아야 되는데 여기에 아무 대책 없이 한덕수를 놔줘봐. 그럼 시간은 시간대로 보내고 마은혁은 마은혁대로 날아가는데 이게 지금 문형배가 바라는 일이겠냐고. 절대 아니라고. 그리고 요즘 탄핵 분위기가 어때요?
지귀연 판사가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명판결을 하면서 탄핵판까지 아주 그냥 싹 다 갈아엎었죠. 그 전까진 보수라는 재판관들도 별개 의견이나 내면서 바짝 엎드려가지고 문형배 꼬봉짓이나 했는데 요즘에는 어떠냐고. 대통령 석방에서 위법한 수사라고 힘을 빡 받더니 이제는 당당하게 회의장 들어가서 이건 갈아엎어야 하는 탄핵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판이 됐잖아. 그리고 논리적으로 받쳐주는 탄핵 각하 사유들이요. 첫째, 국회 소추안에서 내란죄가 철회됐다. 둘째, 형사소송과 중복이다. 셋째, 내란죄 수사가 불법으로 행해졌다. 넷째, 대통령한테 직권남용죄는 적용 불가다. 그리고 여기에 한국 헌법의 아버지 허용 교수가 왜 대통령 탄핵은 각하돼야 되는지 한바닥 써가지고 냈다 안 그랬어? 그리고 헌법재판소라는 게 말이에요. 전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으라고 9명을 잡아놓은 건데 이게 전원일치 판결이 나면 뭐 어쩌자는 말이냐고. 국민의 45%가 탄핵에 반대하니까 5대3이나 4대4가 맞지. 왜 객없이 우리법 애들 가랑 밑으로 들어가서 개노릇을 하겠냐고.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클래스 차이가 난 게 뭐냐면 막상 문형배만 하더라도 얘가 지금 헌법재판소 소장 대행을 하고 있지만 그 전까진 지방에서 굴러먹던 향판 아니야. 그리고 이미선을 봐도 그렇고 정정미를 봐도 그렇고 애들 눈탱이부터가 썩은 동태눈인데 이게 보수 엘리트 판사들한테 잽이나 되겠냐고요. 뭔 말하려고 그래도 논리를 가져와서 들이대야지. 문형배 마냥 똥칠 다 해놓고 이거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이 지랄 뜨면 이게 씨가 먹혀. 처음부터 적법 절차대로 내란죄 뺐을 때 각하시켰어 봐. 그럼 이 고생을 왜 하고 욕처먹을 일이 뭐가 있었겠냐고요. 헌재도 똑같이 공수처 마냥 그냥 보수 정권만 보면 눈이 획가닥 뒤집혀가지고 똥된장 안 가리고 덤비다 보니까 이렇게 판이 어그러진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대통령 탄핵 재판이요. 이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 좌파들의 실력이 빚어낸 재판이라서 이건 애시당초에 오래 갈 수가 없는 재판이요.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라고. 한국 정치사에 늙어서까지 좌파물 먹은 놈들 중에 제대로 된 놈이 누가 있어? 없죠. 좌파는요, 애시당초 애들 대가리 속 알고리즘 자체가 마이너하고 반사회적이고 반골기질의 위선에 교만까지 해서 인류사를 보라고. 좌파가 손댄 것 중에 뭐 나만 한 게 있었나? 건들면 깨부시고 조지고 나라 망치는 게 좌파들인데 이런 애들이 수사하고 탄핵하는 재판에 제대로 될 리가 있겠어? 택도 없는 일이라고. 그리고 진짜 나 같은 우파 유튜버들이 눈에 불 켜고 들여다보니까 여기저기 시비 걸고 여론도 바꾸고 판도 뒤집어 놓는 거지. 진짜 우파 유튜버들 없었어 봐. 얼마 전까지 조중동까지 나서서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했던 판인데 우파 유튜버들 없었으면 이거 버티면서 대통령 지지율 끌어올리고 탄핵판을 바꿀 수 있었겠냐고. 우파 유튜버들 없었으면 진짜 박근혜 때 마냥 내란죄 온팡 뒤집어 쓰고 파면당하고 멸문지화는 초고속이었다니까. 그래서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대통령 어떻게 되는 거 아니냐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결론이 있잖아.
대통령 탄핵 선고 기일은요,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탄핵 기각 확률이 제곱으로 올라가. 그만큼 여론이 만만치 않고 우리가 잘 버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큰 걱정하지 마시고 이재명 언제 들어가나 그거나 보고 계세요. 내가 보기엔 대통령 탄핵 기각 확률이 최소한 인용보다는 높아.